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신쌤입니다. 오늘은 쌩초짜 영어 제오십삼 강 아직 모음 U입니다. 그 제육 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철자가 네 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에 모음 U가 쫙 오고요. 그리고 네 번째에 모음 E가 계속 오는 그런 단어 네 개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단어입니다. C U B E, C U T E, D U N E, H U G E 이렇게 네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발음 규칙은요. 철자 네 개 중에 두 번째 모음 U가 이렇게 딱 와 있고요. 네 번째에 모음 E가 이렇게 왔을 때 두 번째에 있는 모음 U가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알파벳 발음 이름 그대로 강하게 뭡니까? U. 그냥 U가 아니에요. U. 영어의 알파벳들은 대개 보면 이중 모음으로 깁니다. 짧지 않아요. 그러니까 U가 아니라 U 이렇게 발음하셔야 된다는 거. 우리 알파벳 배울 때 다 배우셨죠? 이 규칙을 다른 우리 파닉스 시간에도 많이 봤을 겁니다. 다른 모음에서도요. 맨 끝에 E가 온 것을 보고 U가 자기 알파벳 발음 U 나면서 맨 끝에 E는 발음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 네 단어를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맨 첫 번째 자음 C는요, 우리나라 말의 발음 중에 S 발음이든지 K 발음, 크 두 가지가 나는데 여기서는 키읔으로 왔습니다. 키읔 초성으로 우리나라 말이 왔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모음 E를 보고 두 번째 있는 U가 자신감이 생겨서 강한 자기의 원래 알파벳 발음 U라고 나고 난 다음에 알파벳 자음 B는 우리나라 말의 받침 비읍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E는 발음 나지 않고 희생정신을 발휘하고 사라집니다. 철자는 있지만 발음 나지 않지요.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발음해야 됩니까? Cube. 맨 끝에 Q는 크게 발음하시고 뒤에는 조금 소리를 줄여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cube, cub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영어로 C U B E cube는 어떤 뜻이냐면 정육면체, 다른 한자말로 입방체라고 부릅니다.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모양의 도형이 똑같은 크기로 여섯 개가 있는 모양이죠. 입방체라는 뜻은 설립자, 방방자. 여러분 우리 방이 입체지 않습니까? 우리가 쓰리디라고 하죠. 삼 차원 공간을 일컫는 한자 말입니다. 자, 두 번째 똑같습니다. 위에랑 여기 C가 우리나라 말 발음 키읔 초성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알파벳 U가 맨 끝에 있는 E를 보고 힘차게 U, U 나고 난 다음에 알파벳 자음 T는 우리나라 발음의 티읕 받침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잘 나지 않습니다. Cute. 맨 끝에 티읕은 멈춰주고 난 다음에 그냥 살짝 떼주기만 하면 됩니다. 뒤에 어떠한 다른 모음도 개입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cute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냥 cute, cute. 멈추고 살짝 떼줍니다. 영어로 cut, cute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귀여운, 귀엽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또 매력적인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남자한테 cute 이렇게 이야기하면 귀엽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좀 매력적이다, 약간 성적인 매력이 있다, 매혹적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에게도 cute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어린애기들한테는 cute 하면 이제 귀엽다는 뜻으로 많이 쓰지요. 약삭빠른, 그리고 좀 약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형용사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 D U N E. 첫 번째 자음 D가 우리나라 발음의 디귿 초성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알파벳 U가 맨 끝에 있는 발음 E를 보고 힘차게 원래 자기 알파벳 발음 U 이렇게 나오고 난 다음에 알파벳 자음 니은을 보고 니은 받침으로 왔습니다. 어떻게 발음할까요? 다 같이 dune, dune. 영어로 D U N E, dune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모래 언덕을 뜻합니다. 모래 언덕을 가리키는 한자어 사구, 모래사자, 언덕구자, 사구가 바로 dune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듀운이라고 하는 영화 아시죠? 아주 옛날에 만들어진 유명한 에스에프 장르 영화인데 최근에 이거 어, 리메이크 돼가지고 일, 이 편이 나왔었죠. 아주 잘생긴 프랑스 남자 배우가 나오는 영화 듀운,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겁니다. 듀운, 예, 모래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 H U G E. 맨 처음에 나오는 자음 H는요, 바람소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말의 히읗에 해당되죠. 초성 히읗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알파벳 U는 일 보고 U 나서 휴 하고 난 다음에 여기 네 번째 단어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G라는 단어가 기역으로 나든지 아니면 지읒으로 납니다. 여기서는 기역 받침으로 가지 않고요, 지읒 발음으로 멈춰줘야 되는데 이 지읒을 우리나라 말로 밑에 멈춤으로 주어버리면 그냥 멈춤 소리가 나서 휴, 휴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원래 북미식 발음과는 좀 거리가 멀어집니다. 받침으로 넣지 마시고요, 옆으로 살짝 떼서 지읒 발음을 약간 넣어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huge, huge. 그렇다고 여기 으라고 하는 발음을 일부러 넣으면 안 됩니다. huge 이렇게 하면 안 되고 huge, huge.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말의 지읒 발음과 비슷한 발음을 살짝 맨 끝에 붙여주시면 완벽한 발음이 되겠습니다. 영어로 H U G E, huge는요, 물리적으로 크기가 굉장히 크다, 거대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도가 심하거나 이렇게 엄청나다, 엄청난 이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는 유명한 형용사이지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개의 단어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철자 네 개짜리입니다. 규칙 잘 이해하시고요. 그러면 이 단어들을 큰 소리로 저와 함께 두 번씩 읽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고 여러분 후창하고 준비되셨습니까? Cube, cube, cute, cute, dune, dune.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Huge, Huge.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 네 단어들을 연상기법으로 아주 재밌게 오래 머릿속에 기억 남도록 하기 위해서 이쪽에다가 영어 단어 네 개를 다시 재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단어를 다시 배열해 보았습니다. Huge, cute, cube, dune. 자, 바람이 막 몰아치는 사막 한가운데 huge, 아주 거대한, cute, 그렇지만 아주 귀엽게 생긴 cube, 정육면체 모양의 dune, 모래 언덕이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영화 듀운이라고 하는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것으로 연상해 보시면 완벽할 겁니다. 야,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뭐라고요? 사막 한가운데 huge, 거대한, cute, 그렇지만 귀여운 cube, 정육면체 모양의 dune, 사구, 즉 모래 언덕이 딱 하고 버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연상이 되십니까? 자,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큰 소리로 연상기법과 함께 단어들을 입으로 직접 소리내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Oh my God.